여러분 혹시 지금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, 아침에 마신 커피, 이런 것들이 다 어디서 왔을까요? 이게 전부 보이지 않는 거대한 그물망, 바로 세계 경제를 통해 우리 손에 들어온 거거든요. 그런데 이 그물망이 지난 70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바뀌었다는 사실, 오늘 바로 그 거대한 변화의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세상을 한눈에 딱 보려면 어떤 지도가 필요할까요? 무슨 특별한 지도라도 있어야 할 것 같겠잖아요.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. 경제학자들은 아주 간단한 기준 하나로 이 세계 지도를 그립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소득입니다. 자, 그럼 그 지도를 한번 같이 펼쳐볼까요? 세계은행이 이 지도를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요. 전 세계 217개 나라를 1인당 국민총소득 GNI라는 기준으로 딱 분류를 해요. 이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말해서 한 나라 국민이 1년에 평균 얼마를 버느냐, 바로 이걸 기준으로 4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거죠. 이 표를 딱 보시면 와, 진짜 놀라운 게 보입니다. 이 경제력 차이가요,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에요. 한번 보세요. 소위 잘 사는 나라, 그러니까 고소득 국가는 전 세계 인구의 16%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전 세계 부의 60% 이상, 그리고 전 세계 무역의 거의 3분의 1을 이 나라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. 정말 대단하죠.
그리고 이 숫자 0.5%, 이게 정말 세계 경제의 냉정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. 전 세계 인구의 거의 9%가 저소득 국가에 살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경제적 가치를 다 합쳐봐야 전 세계의 고작 0.5%라는 거예요. 이 격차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
자, 이렇게 국가들을 소득 그룹으로 나눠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지난 70년간 진짜 엄청난 변화는 사실 다른 데서 일어났습니다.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서로 뭘 사고 파는지가 완전히 180도 바뀌었다는 겁니다. 한 1980년쯤을 생각해 볼까요? 그렇게 오래전도 아니죠. 불과 한 세대 전인데 그때만 해도 전사기는 주로 땅에서 나는 것들, 그러니까 뭐 농산물이나 석탄, 철광석 같은 광물을 거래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요? 세상이 완전히 달라졌죠. 이제 세계 무역의 주인공은 딱 두 개입니다. 바로 공장에서 뚝딱 만들어내는 제조업 제품하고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업이에요.
네, 맞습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전 세계 무역의 주 무대가 비유하자면 밭이랑 광산에서 이제는 공장하고 사무실로 완전히 옮겨온 겁니다. 이건 정말 그냥 바뀐 게 아니라 거대한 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.
자, 그런데요. 우리가 뭘 거래하는지만 바뀐 게 아니에요. 더 재밌는 건 이 변화가 또 다른 엄청난 변화랑 같이 일어났다는 거죠. 그게 뭐냐? 바로 우리의 거래 상대방, 그러니까 누구랑 거래하는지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겁니다.
자, 타임머신을 타고 1953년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때 세계 무역 지도를 펼쳐보면요. 사실상 두 거인이 모든 걸 장악하고 있었어요. 바로 북미하고 유럽. 이 둘이 합쳐서 전 세계 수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말입니다. 그 후 70년 동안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힘을 키우던 선수가 있었으니 바로 아시아입니다. 2022년 지도를 보면 와, 아시아가 단숨에 북미를 제쳐버렸고요. 오랜 챔피언이었던 유럽의 턱밑까지 정말 바싹 추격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지난 100년간 가장 드라마틱한 경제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. 그냥 변방에 있던 작은 선수였던 아시아가 세계 경제라는 거대한 무대에 완전 한가운데로 들어온 거죠. 이 놀라운 변화가 바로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만든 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엄청난 성장이 그냥 저절로 일어났을까요? 당연히 아니겠죠. 이게 가능했던 건 전 세계 국가들이 서로 어떻게 교류할 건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약속, 그리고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럼 이 거대한 변화의 문을 활짝 연 열쇠는 대체 뭐였을까요? 바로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자유무역협정, 우리가 줄여서 FTA라고 부르는 바로 그거죠. 와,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정말 드라마틱하지 않나요? 특히 1995년에 세계무역기구 WTO가 만들어진 다음부터 이 자유무역협정 숫자가요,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. 거의 수직 상승이죠.
이렇게 협정이 막 늘어나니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네, 예상하신 대로입니다. 국가들 사이에 있던 장벽이 낮아지니까 돈하고 상품이 국경을 훨씬 더 자유롭게 휙휙 넘나들기 시작한 거죠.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. 전 세계 경제에서 무역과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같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은 거죠.
자, 이렇게 세상이 점점 더 촘촘하게 연결되는 것, 이걸 우리가 세계화라고 부르잖아요. 그럼 이 세계화가 과연 우리에게 좋은 점만 가져다 줬을까요? 이제부터는 이 세계화의 빛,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그림자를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. 이 연결이 얼마나 깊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지표가 있는데요. 바로 경제개방도입니다. 말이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해 우리나라 경제가 세계랑 얼마나 활발하게 장사를 하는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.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다른 나라도 많이 변했지만 특히 우리나라 한국의 변화가 정말 극적이죠. 1970년에는 32.6%였는데 2022년에는 무려 95.8%까지 올라갔어요.
이건 뭐 우리 경제가 세계 경제와 거의 한 몸이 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수준입니다.
네, 바로 이 지점에서 세계화의 두 얼굴이 드러납니다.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이 말이죠. 한쪽에서는 정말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고 더 싸고 좋은 물건을 쓸 수 있게 됐어요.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요, 소득 격차는 더 벌어지고 또 무서운 건 저 멀리 한 나라에서 시작된 금융위기가 순식간에 전 세계로 뻗어서 우리 집 앞까지 들이닥치는 그런 세상에 살게 된 거죠.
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연결을 외치면서 달려왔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단절, 보호 이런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죠. 이 거대한 세계화의 흐름에 대한 반발이 거세지는 지금 과연 세계 경제는 앞으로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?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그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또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?